창세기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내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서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으로 살았던 믿음의 영웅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소개해 가는데요. 그 한 사람의 긴 인생 중에서 어느 아주 특정한 한 부분을 꼭 집어서 이야기합니다. 이것 좀 봐라. 이 사람이 얼마나 믿음으로 살았는가 하면서 긴 인생 중에 가장 믿음으로 살았다고 생각되는 한 부분을 탁 들추어내서 그 사람을 믿음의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예를 들면 아벨은 아벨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 그 제사 드리는 한 장면을 딱 집어서 정말 믿음의 행동이라고 소개합니다. 노아는 믿음으로 방주를 만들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장면씩 소개를 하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야곱에 관해서 히브리서 십일 장의 기록에 보면 야곱의 인생이 백사십칠 년이었는데 그 긴 인생 중에 가장 믿음으로 살았던 장면이 어딜까요? 그 한 장면을 딱 찍어서 끄집어내는데요. 바로 그 장면이 자기 자식들에게 축복해주는 장면입니다. 복을 빌어주는 장면. 그게 가장 믿음으로 한 행동이었다고 소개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야곱은 어, 자기 인생 마지막 하나님 앞에 갈 때 그때가 가장 빛나는 때였다, 가장 믿음으로 성숙한 때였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동시에 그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느끼는 것은 자녀들에게 복을 빌어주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일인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야곱이 마지막 침상에서 어, 제대로 설 수도 없어가지고 지팡이를 짚고 덜덜 떨면서 자녀들을 축복해 준 그 장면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보시는 장면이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바로 그 장면입니다. 야곱이 어, 자식들을 축복해 주는 장면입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사십구 장에 보면 야곱이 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고 자기의 열두 아들을 축복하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그 중에서도 야곱이 어, 네 명의 아들에게 축복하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네 명은 한결같이 어, 레아, 레아라는 그 한 어머니 밑에서 태어난 자식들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을 잘 보면요, 그냥 무조건 자식들 잘 되게 해달라는 내용이 아니라 어, 이게 축복인가라고 생각될 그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어떤 일종의 책망 같은, 또 이거 저주 아닌가라고 생각될 만큼 어, 그런 이야기들도 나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창세기의 저자는 이 이야기를 잘 기록해서 정말 어떻게 해야 진정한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가를 소개하기를 원하고 있는 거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기를 원하는데요, 어떻게 해야, 어떻게 내 그릇을 준비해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 있는가, 그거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요, 각인의 분량대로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팔 절 한번 잠깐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그 다음 뭐라 그랬나 한번 보십시오. 곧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아무리 하나님이 많은 복을 부어주시려고 해도 그릇이 준비되지 않으면 그 복을 제대로 받을 수 없다는 것이죠. 만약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복 받기를 원한다면 먼저 복을 받을 그릇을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제일 먼저 나오는 사람은 장자 르우벤입니다. 르우벤에 관해서 야곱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라섰도다. 이 르우벤에 대해서요, 아주 좋은 표현을 하는 단어들이 많이 나옵니다. 능력, 기력, 위풍, 월등, 권능, 탁월, 뭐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한마디로 르우벤은 굉장히 좋은 어떤 조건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 끝에 가면 야곱이 그렇다마는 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합니다. 너는 마치 물의 끓음 같았다. 그러면서 너는 이제 탁월하지 못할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랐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에 보면 장자 르우벤이 자기의 계모였던 빌하, 빌하와 통간하는 그런 아주 짧은 장면이 소개됩니다. 아마 나이 차이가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야곱은 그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정말 자기의 어머니 어, 계모와 통간한 이 사실 때문에 그는 수많은 좋은 조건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을 수 없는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물의 끓음 같았다. 물이 아주 부글부글 끓는 것처럼 그의 마음속에 정욕이 불타올랐다는 거죠. 그 끓는 정욕을 통제하지 못해서 결국은 하나님이 주실 복을 다 놓쳐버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통간한 시간은 자기 인생 전체로 보면 굉장히 짧은 시간일 겁니다. 그 짧은 시간 때문에 그의 긴 인생을 그는 날려버렸습니다. 복받을 그릇을 깨버린 거죠. 사실 요즘 우리 주위에 수많은 유혹들이 몰려듭니다. 시, 어, 특별히 그 성적인 유혹들이 굉장히 심합니다. 뭐 드라마나 영화나 책이나 어떤 여러 뭐 인터넷 등에서 수많은 유혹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과 힘으로 그 유혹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 엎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를 이 수많은 유혹에서 지켜주십시오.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라는 기도가 있는 것처럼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이 모든 유혹을 이겨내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에 보면 바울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은 뭐 금그릇, 은그릇 같은 좋은 그릇이라기보다는 깨끗한 그릇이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유혹들을 이겨내시고 깨끗한 그릇을 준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복들을 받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소개되는 사람은요, 시므온과 레위, 둘째와 셋째를 동시에 소개합니다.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이 나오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놀라운 것은 지금 축복의 시간인데 저주를 받을 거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몬과 레위에 관해서 야곱이 이런 안 좋은 이야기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뭔가 하면요, 분노입니다. 분노.
여러분이 이미 잘 아시는 것처럼 야곱에게 딸이 한 명 있었죠. 디나라고 하는 딸이 있었는데 이 딸이 세겜 족속에게, 그 추장인 세겜에게 강간을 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어, 이제 디나가 굉장히 힘들었겠죠. 거기에 대해서 야곱의 아들들 중에 특별히 시몬과 레위가 복수를 이제 결심하고 그들과 일종의 거래를 합니다. 만약 너희들이 할례를 받으면 우리 동생과 결혼시켜 주겠다, 이렇게 거짓말을 해놓고 전부 할례를 받아가지고 고통하고 있을 때 그 족속을 전부 다, 다 죽여버렸습니다. 물론 디나가 피해를 당했지만 복수가 굉장히 과도했던 거죠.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의 통로가 되는 할례라는 것을 거짓말의 도구로 삼아가지고 아주 잔혹한 살인을 저지른 것입니다. 결국 그것 때문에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그 분노 때문에, 그 분노 때문에 너희들이 받을 복을 놓쳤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 한국인들을 표현하는 여러 표현 중에 어, 앵그리 코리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화가 난 한국 사람. 굉장히 화가 많이 나 있어요. 조금만 뭐 하면 막 소리를 지르고 싸우고, 뭐 층간 소음 있으면 가서 막 어, 그 아래층 위층 사람들끼리 크게 싸우고 뭐 굉장히 험악한 일들을 많이 저지릅니다. 이 분노를 통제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다 놓쳐버리는 것입니다. 모세라고 하는 지도자는 그 온유함 때문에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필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아, 분노를 조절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품어내는 능력이 필요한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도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해야 합니다. 이천육 년에 미국의 펜실베니아 주의 한 학교에 어떤 트럭 운전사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갑자기 총을 꺼내서 그 학교에 있는 학생들에게 총기 난사를 했습니다. 열한 명이 총에 맞았고 그 중에 다섯 명이 죽었습니다. 범인인 찰스 로버츠라고 하는 이 트럭 운전수는 자기 딸을, 어린 딸을 먼저 떠나보냈어요. 그것 때문에 굉장히 슬퍼하다가 딸하고 비슷한 나이에 있는 자기 딸의 죽음과는 아무 관계도 없는 그 아이들을 찾아가서 아주 잔인하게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자기도 스스로 자살해버렸습니다. 근데 그 사고가 일어난 그 학교가 어떤 학교인가 하면 아미시 공동체라고요. 어, 미국의 그 크리스찬들의 공동체인데 아주 좀 특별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그 사람들은 어, 이 문명의 이기를 활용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입니다. 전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동차를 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거기 가면 말 타고 다니고요, 어, 마차 타고 다니고, 어, 그 다음에 뭐 이 세탁기 이런 것도 손으로 돌립니다. 그렇지만 그들 나름대로 그렇게 모여 살면서 정말 신실하게 그들 나름대로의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운영하는 기독교 학교에 들어가서 총기 난사를 한 거죠.
그런데 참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로버츠의 장례식에 그 아미시 공동체 사람들이 갔습니다. 그 장례식에 참석한 사람 중에 절반 정도가 그 아미시 공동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 참여했을 뿐만 아니라 어, 그 죽은 자살한 로버츠를 용서한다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돈을 모아서 그 로버츠의 남은 가족들에게 그 모금한 돈을 전달해 주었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온 세계 사람들이 이들의 행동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같이 분노하고 같이 막 뭔가 들고 일어나서 그 남은 유족들에게라도 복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놀랍게도 그들은 용서를 해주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쉽게 분노하지 않는 이런 마음들이 필요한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왜 이렇게 막 심한 말로 저주를 받을 거다 이런 말까지 하는 걸까요? 사실 야곱은 이제 이 축복의 시간이 끝나면 이제 하나님 앞으로 갑니다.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너 이제 잘못했기 때문에 저주받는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라기보다 좀 더 풀어, 풀어서 설명하자면 이런 거죠. 너 계속 그따위로 살면 너는 이제 국물도 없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자, 이렇게 성적인 충동을 이기지 못해서 범죄한 사람은 또 비슷한 죄를 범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분노한 사람이 금방 그 분노한 일을 잊어버리고 분노 안 하는 사람으로 쉽게 바뀌지 않을 겁니다. 야곱은 이야기합니다. 르우벤, 너 계속 그렇게 막 성적인 유혹에 끌어오른다면 너 이제 앞으로 하나님 앞에 받을 복이라고 눈꽃만큼도 없어. 지금부터라도 정신 차려야 돼. 시몬, 레위, 너희들 그렇게 막 분노하고 그렇게 살다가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다 놓쳐버려. 정신 똑바로 차려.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 정말 저주받는 인생이 될 거야. 이렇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죠. 사실 사랑하는 아들에게는 징계해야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 징계가 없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라고 아주 극단적인 표현까지 사용하는 것이죠. 결국 나중에 보면요, 이 레위 지파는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저주의 내용이 뭔가 하면 이스라엘 중에서 흩어버릴 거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근데 진짜 흩어버려요. 그런데 이들이 나중에 그 모세와 함께 할 때 정말 신실하게 하나님의 편에 섰습니다. 그래서 흩어졌는데 굉장히 아름답게 흩어졌어요. 각 지파로 흩어져서 그 레위 족속들이 하나님의 성전에 수종 들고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어오는 귀한 일, 제사장 가문이 되어서 각 지파로 흩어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아무리 이런 경고를 받았어도 그때부터라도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하나님이 얼마든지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꾸어 주신다는 거죠.
이제 마지막에 오늘 본문에 소개된 사람은 유다입니다. 네 번째 아들이죠. 이 유다 이야기를 잘 읽어보면 먼저 영적인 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복 위에 다른 복을 올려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유다도 완벽한 사람이 아니죠. 아주 실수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다의 삶 중에 가장 빛나는 한 장면을 이야기하라면 그가 요셉 앞에 섰을 때에 베냐민에게 일부러 요셉이 누명을 씌워가지고 형들이 어떻게 하는가를 지켜본 적이 있는데 그때 유다가 났습니다. 이 동생 풀어주고 대신 나를 잡아넣어라. 이렇게 자기가 희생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쨌거나 이 유다를 향해서 야곱이 복을 주는데요, 앞으로 통치자가 너의 후손에게서부터 나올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실로가 오시기까지라는 표현을 씁니다. 실로가 오시기까지 통치자가 계속 나올 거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실로가 오시기까지가 사실 해석이 굉장히 어려운 본문입니다. 뭐 다양한 해석이 있습니다만은 좀 우리가 가장 좀 합당한 해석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뭔가 하면, 보좌에 앉을 참 주인이 올 때까지 너희 후손들이 다스릴 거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가장 비슷합니다. 결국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유다의 후손 중에 통치자가 나옵니다. 다윗. 그리고 다윗의 가문들이 그 유다 가문을 쭉 다스리죠. 그리고 마침내 이 유다의 후손 중에서 예수님이 오시는 거죠. 이게 그들이 받은 가장 큰 복입니다. 그럼 우리 성도들은 우리 후손 중에 예수님이 오는 게 아니라 이미 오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복을 받게 되고 이 복을 또 다른 누구에겐가 보내주는 그런 놀라운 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죠. 먼저 이런 복을 이야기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들이 얼마나 물질의 복을 받을 건지를 이야기하는데요, 굉장히 좀 문학적인 표현이라서 잘 읽어보아야 이해가 됩니다. 포도나무에 나귀를 맬 거다. 이게 복인가요? 어, 여러분, 나귀는 어디에 매야 될까요? 나귀는, 나귀를 매려면 좀 튼튼한 나무에 매야 되죠. 포도나무는 사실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막 흔들흔들해서 이게 여기다 나귀 묶을 수가 없어요. 근데 왜 포도나무에 나귀를 묶는다 했느냐? 포도나무가 하도 많아가지고, 포도나무가 사방에 널려 있어가지고 거기에다가 나귀를 묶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표현도 나옵니다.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여러분, 옷을 물로 빨지 포도주에다 옷을 빨지 않잖아요. 그만큼 포도가 풍성하다는 것을 이렇게 문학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자, 결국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바를 여러분 잘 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사실 이미 놀라운 하늘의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복을 흘려보내기를 원하고 또 우리에게 더 많은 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릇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 그릇, 우리의 힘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 정말 내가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을 예비할 수 있도록 저를 지켜주십시오. 내 눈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내 마음이 오직 하나님 한 분에게만 향하게 해주십시오. 저를 악에서 건져주십시오. 날마다 기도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앞으로 더 나아가 하나님 예비하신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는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능력과 권능의 팔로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어 주시고 하늘 문을 열어주셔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아 누릴 뿐만 아니라 주님이 예비하신 그 모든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그릇을 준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수많은 유혹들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